네, 이번에는 AI 기반 인스타그램 마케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스타그램 AI 기반의 인스타그램 마케팅은 일단 인공지능을 활용해야 되고 데이터 분석을 정확히 해야 되고 잠재 고객 효과적 도달을 위해서 타겟팅을 정확히 이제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AI 마케팅은 왜 필요한가 하면 최근 이제 서로 경쟁이 심화되고 마케팅 비용 절감을 해야 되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쟁 심화에 따른 대응책으로는 AI 활용이 필수겠죠. 그 다음에 마케팅 비용 절감을 위해서는 효율적인 타겟팅을 해야 될 것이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성과 측정 및 개선을 반복적으로 이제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인스타그램 플랫폼의 특징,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바일 기기에서 쉽게 사용 가능하고요. 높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가 시각적으로 다양한 매력적인 컨텐츠가 이제 공유가 되고 있고요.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인플루언서와 협업이 가능합니다. 인스타에서는. 그 다음에 정확한 데이터 분석 후에 마케팅 효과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인스타그램 마케팅 전략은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잠재 고객 타겟팅, 콘텐츠 최적화, 효과적인 광고 캠페인 성과 측정 및 개선을 반복을 통해서 그 효율을, 효과를 높여가야 된다. 그 다음에 타겟팅에 대한 세그먼트를 보면 나이, 성별, 위치, 관심사, 행동, 라이프 스타일 등이 있고요. 이런 인구 통계적 요소를 통해서 타겟팅을 세그먼트하고 관련성 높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맞춤형 메시지를 전달을 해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콘텐츠 최적화를 인스타그램에서 콘텐츠 최적화를 위해서는 인스타그램 분석 도구들을 이제 데이터 분석 도구 활용하고 해시태그를 이제 최적화해야 됩니다. 최적의 게시 시간대를 파악해서 게시 일정을 잡아야 되고 고품질 이미지와 영상을 제작해서 시각적 매력을 높이도록 해야 된다. 자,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할 때는 영향력과 타겟과의 적합성을 또 확인해야 되고 제품 리뷰, 스폰서 게시물, 인지도 향상, 매출 증대 이런 것이 필요하고요. 참여율, 클릭률, 전환율 등 성과 측정이 필요하다.
광고 인스타그램에서 광고 캠페인을 관리할 때는 캠페인 목표를 정확히 해서 타겟을 정확히 적절한 타겟을 잡고 예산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성과 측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예산 광고를 할 때 예산 수립 ROI 측정, 목표에 맞게 예산을 수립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활동 도구를 고려해야 되고 투자 대비 수익률 계산, 매출, 리더, 팔로워 증가 분석을 통해서 투자 대비 ROI 측정, 투자 대비 수익률을 계산해야 되고 성과 분석 결과를 반영해서 효과적인 채널에 예산을 집중하고 ROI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을 데이터 분석과 계산을 노력을 위해서 데이터 분석과 계산을 반복을 해야 된다. 법적 고려사항과 윤리적 이수 문제에 있어서는 개인정보 보호, 저작권 침해, 광고의 투명성, 알고리즘 편향 이런 문제를 이제 해결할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인스타그램 알고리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추적해야 되고 데이터를 분석해야 되고 전략 수정, 알고리즘 변화에 맞게 전략 수정해야 되고 적응력을 강화해야 되겠습니다. 자, 미래의 AI 마케팅의 발전 방향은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화된 마케팅이고 자동화된 마케팅이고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마케팅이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